안녕하세요. 지금 법당 안에서 삼재풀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한 분은 또 이제 제가 태블릿 PC에다가 하나 저장을 해놨고요. 지금 또 다른 분은 이제 하나 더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부산 당길동에 사시는 모신데요. 우선 자, 그 화면 돌려 그분한테 될 수 있게 이렇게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먼저 지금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먼저 끝난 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불을 붙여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붓이 안 붙다. 왜 이래 이거. 붙었다. 자, 이따가 향을 꽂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자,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도로 간단하게 얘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여기서 지금 장구나 징을 친다거나 그래야 되는데요. 치면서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새벽이다 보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의상 우선 징을 이제 징한다. 저기 한번 종소리를 한번 울릴게요. 자, 자, 우선 기도를 1차적으로 끝냈고요. 여기 보시면 두 분의 이렇게 여기가 북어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옷으로 이렇게 쌓여 있거든요. 여기가 입이거든요. 자, 네, 보여드릴게요. 이대로 가서, 자, 여기가 입구라는 거 아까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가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구, 입이 바깥쪽으로 나가면 풀린 거고요. 아니면 다시 해야 돼요. 자, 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한 번에 풀렸어요. 보여드릴까요? 이분은 한 번에 풀렸어요. 그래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까는 세 번 만에 풀려서 애 먹었는데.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해야 할 게 뭐가 있냐면, 이 색동, 오색천만 찢어주면은 이 삼재는 풀립니다. 자, 한번, 그리고, 그래서, 자, 오색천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아까 먼저 푼 거고요. 다시 풀린 거거든요. 원칙적으로는 이거를 제가 태워줘야 돼요. 태워줘야 되는데 이거를 함께 이렇게 부러뜨려서 한 번씩 됐고, 터트린 다음에 부러뜨린 다음에 이것을 이 소지는 어쩔 수가 없다. 쓰레기통 안에다가 이건 이렇게 태워주고, 이 소지랑 부적은 태워주고요.
부러뜨린 다음에 참, 이 부적을 같이 태워준 다음에요. 다행히 여기 물이 있어. 다행이다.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같이 이 옷은 찢어주면 돼요. 정말 처음 해보는 거라 제가 좀 서툰데 잠깐만요. 되면 이렇게 한 번씩 해서 이렇게 찢어주면 돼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찢어주면서 하면은 원칙적으로 이거를 태워줘야 돼요, 같이 부족이랑. 근데 이렇게 법당이나 이렇게 가까운 데서 간단하게 풀 때는 이렇게 찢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참고로 저희 어머니가 가르쳐준 거예요. 부적은 같이 태웠으니까 꼭 이렇게 주시면 삼재는 풀렸습니다. 또 한 번 안 찢을 것 같아요. 어머니도 예전에 잘 모르셨어요. 근데 본격적으로 그냥 잘 안 가르쳐 주시려고 한 건지 모르셨던 건지 안 가르쳐 주셨겠죠. 원래 이런 거 하는 걸 굉장히 반대하셨으니까. 자, 이거 진짜 이렇게 제발 좀 말 좀 들어라. 처음 하는 거라고 사람 당황해 하지 말고. 이렇게. 자, 이렇게 또 찢었고요. 한 번 또 찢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미력하나마 삼재를 풀었습니다. 앞으로 부탁하실 분이 있다면 제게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